어, 그냥 야.
야, 다시 말해.
천 원, 천.
다시 말해. 잠깐만 더 조용해. 뭐라고 다시.
진짜 십만 원씩 뿌린다. 나 오억씩 당첨되면.
뭐, 뭐 하면?
나 로또.
이번 로또는? 이번 로또 일 등 되면 우리한테 십만 원씩.
어어어. 십만 원씩, 아, 십만 원씩 뿌려.
해볼게요. 자, 뭐부터 뽑을까요?
이거야.
알겠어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구독, 구독, 구독.
구독과 좋아요. <laughs>
부탁, 알람 설정까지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. <laughs>
이거 긁습니다. 냉. 이게 그림이 똑같은 게 나와야 된대.
뭐.
나 처음 봐, 이거.
그리고 그림이 똑같고 뒤에 숫자만큼 돈 받는 거예요.
여덟 개가 다 똑같아야
오,
아니 아니 두 줄.
된, 해야 되는
아니고요. 오천 원 실패.
한 줄.
왜 실패야?
그림이 똑같아야 돼.
그림이 달라, 지금?
아, 체리.
아, 달라 달라.
이 잘 안 보이지?
어.
야, 글자
안, 안.
오, 이십만 원.
이름부터.
아, 이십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걔 금액부터 하자.
아, 밑으로 갈수록 큰 거야?
오억 원! <laughs>
절대 다르다. <laughs> 야, 이거 나중에 긁을래? 오억 원짜리.
아, 어.
하나, 하나만 미리 긁어.
이천만 원.
이천만 원부터 긁어보자.
네잎클로버?
응?
응, 아니죠. 돈이에요.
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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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.
돈, 돈, 돈.
안 본다. 응, 아니고.
응, 어림도 없죠?
아니에요.
어, 완전히, 완전히 틀려버렸어요.
어림도 없는.
자, 다음 뭘로 읽을까요?
이거야.
굴면 안 된디.
오천 원도 안 걸려?
아, 우와.
제발 오천 원이라도 걸리면 좋겠다.
오리가 지켜본다.
여기 다, 어, 아니네. 다 똑같진 않네.
어, 이거 다 다름. 자, 십만 원이라도 걸리면 장땡.
뒤에 거, 뒤에 거, 뒤에 거.
적은 거부터 해야 돼, 적은 거.
작은 거.
천 원부터 하자, 천 원부터.
오!
오! 됐음?
어, 천 원, 천 원
됐음?
오,
됐어.
우와, 우와, 나 당첨된 거 처음 봐!
오천 원! 근데 이거 어떻게 받아?
우와!
이거 그냥 편의점 가서 달라면 될걸?
아, 뭐 편의점 들고 가면 돼.
아, 우와, 대박!
그럼 천 원을, 천 원을 주는 거예요?
십만 원? 십만 원 긁을게요.
어, 줌, 이거 주면 줌.
오, 놀래라.
어, 나도 놀랬어.
자, 이천만 원.
<laughs> 될 리가 없는데 왜.
근데 천 원 됐으니까 안 될 수도 있어.
아, 그니까 하나만 당첨일 수도 있잖아.
아, 그래?
어, 하나만 될 수도 있지. 다 당첨될 리는 없다, 이거.
응, 아니야.
음.
일단 이거는 당첨된 거 천 원!
당첨된 거.
우와! 자, 다시 돈을 긁어볼게요.
당첨된 거 여기 놔둬야 돼. 야, 내일 오는 길에 이거나 사올래?
이게 더 재밌네.
이게 꿀잼이네.
오, 약간 보인다.
야, 오천 원부터 긁자. 어, 야, 내가 너무 가까이 말해서 내 목소리 엄청 크.
당연하죠.
어, 안 보여요. 안 보여요. 카메라에 안 보여요.
아, 실패. 다음이 이십만 원. 응, 어림도 없죠?
아. 야, 오억 먼저 긁고 오면 안 돼? 아, 이미 긁었다.
응, 실패.
아.
와.
응, 완전 실패.
아.
오억은 몇, 몇 명 걸리는 거야? 한 명?
모르지?
조금만 걸리겠지? 음, 아, 야, 이거 근데 되게 재밌다.
근데 너무 빨리 사라진다.
그냥 싹싹싹 긁으면 끝이야.
<laughs> 네, 오천 원.
야, 이렇게 한 줄로 밀래?
일천. 아, 이렇게?
어. <laughs>
<laughs> 와,
자, 네잎클로버 느낌이 좀 좋다.
제발.
어, 천 원 또 당첨됐다.
어, 맞네.
그래도 이천 원이야.
우와.
야, 이게 더 확률이 높은 것 같다.
야, 그럼 니 오천 원 썼는데 이천 원 당첨된 거야.
아직 하나 남았어.
그럼 사천 원 썼는데 이천 원 당첨된 거야.
오, 괜찮은데? 반타작 쳤네.
어. 어, 난 로또 당첨, 로또 사고 한 번도 당첨된 적 없어.
괜찮은데?
야, 반타작은
야, 근데 다섯 장 샀는데 이천 원 당첨이면 좀 괜찮은 것 같아.
아직 모른다.
여기서 오억이 나올 수도 있잖아.
아, 모른직다.
아, 뭐 어렵다.
야, 이건 오천 원 당첨될 수도 있겠다.
그럼 좋겠다.
솔직히 이천만 원 우리 솔직히 꿈의 숫자다, 이거.
야, 오천 원부터 끄자.
그니 그럴 리가.
오천 원부터.
이번에는 따로따로? 아니지. 안 될 거부터 긁어보자.
아, 오억부터 긁자.
<laughs> 응, 아니고.
야, 약간 설렌다.
<laughs> 응, 아니고.
혹시 당첨될까? 응, 아니고.
<laughs> 오천 원만 더 이렇게.
어, 오천 원. <laughs>
<laughs> 으아, 실패.
아. 아.
아.
이천.